자, 400번 보자. 400번. 자, y는 마이너스 2의 x를, 그지? Y축의 방향으로 m 평행이동 시켰대요. Y축으로. 그러면은 이걸 fx라고 한다. 그러면은 이게 y 마이너스 m 마이너스 2의 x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리고 이게 fx라고 했으니까 y를 fx로 바꾸면 빼기 2의 x 플러스 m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해야 하는 거는 뭐가 있냐면 요 a라고 하는 점 이걸 찾아야 돼요. 자, a라고 하는 거는 x절편이잖아. 그죠? 그러면은 요거, 아니 x절편이 아니라 x축과 만나는 교점. 자, y에다가 0을 집어넣게 되면은 0 집어넣게 되면 이쪽이 0이 되는 거니까 얘가 넘어가면 2의 x가 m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x라고 하는 게 뭐예요? 로그 2의 m 이렇게 되는 거다. 그래서 요 a라는 점은 로그 2의 m, 0 이렇게 되는 거다. 그리고 또 보니까 fx하고 2의 x하고 교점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맞지? 근데 이게 길이거든? 길이. 지금 보면은 OA가 BC라는 거에 2배래요. 그러면 요거의 2배라고 하는 건 요 B의 X 좌표가 나온다는 이야기야. 그럼 B의 X 좌표라고 하는 거는 뭐야? 지금 요 BC의 길이의 2배가 얘가 된다는 거니까, 자, 요 지점. 요 지점이 이제 2분의 1에다가, 얘 보일라나? 로그 2의 m. 빛 반사될 때 주황색 잘 안 보이던데 아무튼 2분의 1의 로그 2의 m, 이거 절반이란 얘기예요. 그걸 넣었을 때 f도 만족하고 2의 x도 동시에 만족을 한다. 뭐 이런 이야기가 되겠지. 그죠? M값은 아무튼 2보다 크고요. 그때 m값을 찾아라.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한번 해보자. F에도 한번 넣어보고요. 여기에도 넣고 저기에도 넣고 F에다가 먼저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2에다가 요 x자리에다 저 주황 색깔 얼마? 2분의 1에다가 로그 2의 m 이거 넣은 거 하고 등호 치고 저 뭐야? 마이너스 2의 x자리에다가 이번에, 아이고 아이고 뭔 소리야. 자, 이게 지금 <clears throat> 2x에다 넣어야지. 뭐 하고 있는 거야? 자, 지금 나 지금 큰일 날 뻔했어. 자, 여기에다가 요거 집어넣고 플러스 m 이렇게 하는 거지. 맞죠? 이렇게. 그 녀석이 이건 나 f에다가 집어넣은 거야. F에다가 저 주황 색깔 요거 절반짜리를 집어넣은 거고, 그 다음 2의 x제곱에다가도 요걸 뿅 집어넣을 수 있으니까 그 녀석이 이제 2에다가 2분의 1에다가 로그 2의 m 이렇게 올라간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. 자, 이거 좀 정리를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될 거냐? 자, 2분의 1이라는 거는 위로 이렇게 올라가자고. 2분의 1이라는 건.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 얘는 뭐야? 마이너스 2에다가 로그 2에 2분의 1이 올라가니까 이제 루트 m 이렇게 되는 거지. 얘도 마찬가지겠지? 얘도 보면은 요거 바뀌니까 2에 로그 2에 이제 루트 m 이렇게 되고요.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잘 봐. 요거 2하고 아이고 이거 좀 찌그러지게 했어. 자, 여기 밑에 있는 2, 자, 요거 빼기는 아니에요. 빼기는 아니고 요 2하고 여기 위에 있는 요 루트 m하고 자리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성질이 있더라. 우리 알고 있지? 요 빼기는 별도야. 빼기는 함께 이동시키면 절대 안 돼요. 자, 빼기 그러면 얘가 루트 m 이렇게 되고 로그 2에 2니까 플러스 m 얘 바꾸면은 이제 루트 m에다가 로그 2에 2 이렇게 되면 그러면 요거는 2에 2는 1이니까 쓸 필요가 없어지는 거지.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m, 마이너스 루트 m 플러스 m 값이 루트 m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얘 넘어가면 m이라고 하는 거는 2 루트 m. 그럼 제곱을 하게 되면은 m 제곱은 4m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m 값은 2보다 크다. 그랬지? 그럼 얘 넘어가면 어떻게 돼? M 빼기 4가 0이 되니까 m 값은 그럼 0은 아니잖아. 그래서 m 값은 일단 4라는 거죠. 그지? 정답은 2번. 정리.